안녕하세요. 오늘은 윈저노트 묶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해드, 해보려고 해요. 윈저노트는 가장 기본적이 되는 어, 넥타이 매는 방법이고요. 취준생 분들이 면접을 갈 때 매면은 가장 좋은 매듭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러면 한번 묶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. 자, 우선 넥타이는 이렇게 매주, 이렇게 걸쳐주시고 대검, 이 두꺼운 부분이 소검, 요 얇은 부분 위에 올 수 있도록 이렇게 세팅을 해주세요. 제 기준에서는 대검이 이렇게 크로스가 돼서 오른쪽에 내려오게 됩니다. 이 상태에서 시작을 해볼게요. 잡아주시고 대검을 요 부분에 돌려서 묶어주세요. 자, 요렇게 묶어주시면은 여기 하나 지금 매듭이 생긴 걸 볼 수 있죠. 이 상태에서 요 대검을 뒤쪽으로 한번 이렇게 감아 볼게요. 감아, 감아서 여기 지금 이제 안 묶은 방향, 안 묶은 쪽에 매듭을 뒤에서 앞쪽으로 돌려줄 거예요. 이렇게. 자, 돌리면 이런 식으로 삼각형 모양이 나오죠. 그쵸? 윈저노트의 기본은 삼각형을 만드는 거예요. 삼각형이 이렇게 세팅이 됐으면 요 대검을 다시 한번 앞쪽으로 이렇게 살짝 가려주는 거예요. 이제 이쪽으로 넣어야 되니까 이렇게 해주시고 이걸 이쪽 요 매듭, 아까 맨 처음에 묶었던 매듭 쪽으로 돌려서 여기 안쪽으로 넣어줄게요. 이렇게 안쪽으로 넣어주시면 자, 이런 식으로 양옆이 대칭이 되는 그러한 매듭, 매듭이 묶이게 돼요. 이 상태에서 음, 이렇게 슥슥슥 당겨주시면 당겨주시면 이렇게 매듭이 나오게 되겠죠? 뭐 딤플은 원하시는 대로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. 여기 지금 이 넥타이 모양이 좀 이쁘게 나오려면은 요 부분이, 요 부분은 좀 넓, 널찍하고 요 부분은 살짝 슬림해야지 넥타이 모양이 이쁘게 잡힐, 잡히실 거거든요. 어, 여기선 뭐 dimple은 크게 잡지 않고 그냥 이런 식으로 기본, 기본적으로만 두고 모양이 어떻게 되는지만 보도록 할게요. 자, 여기서 쓱 당겨주시면 이런 식으로 양옆이 대칭이 되는 윈저노트가 완성이 됩니다. 가장 기본이 되는 넥타이 매는 방법이에요. 근데 이게 생각보다 매기도 좀 힘들고 두, 길이 조절하기도 생각보다 힘드실 거예요. 왜냐하면 양쪽으로 이걸 묶어야 되기 때문에. 하지만 면접 가시는 분들 이렇게 묶고 가시는 게 가장 깔끔해 보이고 면접관 눈에도 제일 들어올 수 있는 넥타이 묶는 방법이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꼭 이렇게 묶고 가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.
자, 이런 식으로 해서 윈저노트가 완성이 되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